한번 볼까요?
오.
아! 오!
어, 어떻게 먼저 여기 먼저. 와.
지금 거실에 일 인 소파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밑에 저렇게 담요로 덮어서 사용하고 있거든요. 저 안에 가죽이 다 벗겨져서 임시로 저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저 안에 어떤 모습인지 한번 봐볼게요. 네, 한번 볼까요?
오.
아! 지금 계속 벗겨져 나가서 저 지경이 된 상태고요. 이 소파를 지금 비울까 하다가 남편이 리폼을 해서 사용해보면 어떨까 제안을 해줘서 한번 리폼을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소파를 리폼하기 위해서 필요한 재료가 뭔지 철쌤이 한번 소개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네. <laughs> 어, 이걸 샀어요. 어, 인조 가죽 천을 샀고요.
인조가죽인가요?
이거 사는데 얼마에 들었어?
네. 그거요?
응.
배송비 포함 한 만 원 정도 들었던 것 같고,
그 다음에 홈타카
홈타카.
다이소에서 오천 원. 그 다음에 신발 접착제는 잘 사용하지 않는데 혹시나 몰라서 레자 전용 접착제를 샀습니다.
네, 혹시 모를 마감을 위해서 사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위질을 해야 될 거고 칼질을 해야 될 텐데, 거기다가 예전에 이케아에서 샀던 전동 드릴 이렇게 있습니다.
네. <laughs> 네, 이렇게 재료 구비가 됐고요. 자, 시작해볼까요?
자, 그러면
일단 첫 번째로 해야 될 게 뭔가요?
첫 번째로 해야 될 게 일단 얘를 뜯어야 되겠죠? 여기에 나사가 지금 정확하게 딱 들어가는 나사를 찾아서 일단 여기다가 결합한 다음에 분리합니다.
네.
오우, 전동 드릴 좋은데? 편하다.
이 이케아 전동 드릴 세트는 한번 사놓으니까 틈틈이 계속 잘 쓰게 되는 것 같아요.
오!
오! 분리가 됐어요.
자, 요건 치우고,
오! 이 의자에 앉는 부분을 분리를 했습니다.
요 나사는 여기다 놓을까? 일단 뜯어야 되는데, 자, 요 타카를 뜯어야 돼요.
네. 잘 뜯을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안전하게.
<laughs> 몰라요. <laughs> 가위로 따, 아니지? 잠깐만요. 얘로 하면 조금 잘 뜯어지지 않을까?
손 조심하시고요.
야, 이거 뜯기 어려운데? 아, 아, 됐다. 오, 좋은데? 어, 이거 좋다, 이거.
음.
주둥이가 긴 벤치? 이것도 다이소에 팔 거야. 오! 아, 그래도 한 번에 빠지는 게 좋다. 지저분한 건 가위로, 가위질 하면 되니까.
근데 이미 음.
아우. 와, 땀나. 에어컨 좀 많이 박혀 있어서 이걸 뽑으려면 힘이 많이 들어가긴 하네. 손으로 당기기에는 좀 힘들어. 이런 걸로 당기면 훨씬 잘 뜯긴 해. 아우. 사실은 가장 편한 거는 이 뜯어진 인조 가죽 위에다가 덧대서 이렇게 해서 타카를 딱딱딱딱 박으면 되니까, 그게 가장 쉽고 간편하게 리폼하는 방법. 근데 조금 더 깔끔하게 하려면 이 인조 가죽을 다 떼야 되고요. 오케이. 어, 됐어요. 어. 와, 여기에 이렇게 들어가 있네.
그러니까 신기하네. 이거 다 재활용한 건가 보다.
그러니까 쪼가리들 압축해서 이렇게 만든 다음에 이걸 덧댔네. 여기 약간의 오염이 있네. 그지?
그 부분이 먼저 찢겨진 부분이어가지고.
그러네. 여기에 공기가 들어가서 그런가 보다. 그지? 됐어. 어, 잠깐만. 여기 타카 요, 요, 위험하니까 튀어나온 걸 좀 빼야 될 것 같아. 손 다칠 수 있으니까. 아, 얘를 이렇게 하면 되겠지? 이렇게 할 거잖아.
응.
일단 여기를 자를까? 이만큼?
응. 조금 넉넉하게.
넉넉하게.
한 요 정도? 여유 있게?
그래?
역시 어떻게 접을 거지? 먼저 여기 먼저 이렇게 한 다음에 뭐 땡, 땡긴 다음에 양쪽.
양쪽을, 한쪽을 먼저 하고 이쪽을 먼저 당기고. 응.
오케이. 후로 당긴다. 어, 이걸 뺀 다음에 이걸 빼고 심을 이렇게 넣어.
네. 심을 먼저 넣고.
얘로 밀어 넣는 거야. 심을. 스프링으로 계속 밀어 넣는 거지. 그리고 딱 걸어.
네.
그 다음에 벗겼어.
됐다.
오, 됐어. 그럼 박으면 되겠지? 오케이, 당긴 다음에
옆, 옆에.
오케이.
정도 이렇게 한번 잘라볼까? 이렇게.
오, 괜찮네.
응, 이렇게.
음. 이것도 이렇게 접을까? 오케이. 이렇게 접었습니다. 오, 이거 깔끔하다.
응.
깔끔한데?
아, 여기 먼저 하고.
음, 그렇지, 그렇지. 오, 됐다. 어, 됐다. 오, 좋아. 깔끔하다. 됐어? 깨끗해? 오, 새 거야. <laughs> 와, 아니 어떻게 똑같은 걸 샀어? 잘 샀네. 어떻게 인터넷으로 똑같은 걸 샀어? 눈으로 안 보고?
느낌 보면 딱 알지.
이렇게, 이렇게 접어서 끝. 와, 와,
성공. 물티슈로 한번 닦아줄까?
와, 너무 좋은데? 와, 짱이다. 됐어. 끝.
와, 샀을 때와 똑같아졌어.
와, 그러니까. 와,
살짝 주름지긴 했지만 그래도 이게 어디야.
와, 야, 깨끗해.
깨끗해.
완벽해.
그래, 왜 이걸 생각을 못했을까?
살짝 그러게. 그러니까 리폼해서 이 소파를 살렸어. 원래 이거를 버리려고도 했었잖아.
그럼.
근데 리폼을 하니까 더 애정이 생기는 것 같아.
그러니까. 아니, 완전 새 것처럼 됐어.
응. 끝!